안녕하세요. 중고등학교 정보교육을 위한 프로그래밍 학습 플랫폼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이조 김주하, 강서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문제점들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발표의 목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의 개요를 다시 한번 짚어본 후 저희가 준비한 인터뷰와 질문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프로젝트 진행의 계기가 된 문제점들을 분석하고 이를 어떻게 파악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상황, as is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문제점 분석을 하기에 앞서 저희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되짚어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교육부가 발표한 디지털 인재양성 종합 방안에서 강조한 미래 사회의 디지털 역량 강화 필요성에 주목을 했습니다. 교육부의 발표에 따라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초중등학교에서 정보교과의 수업 시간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특히 프로그래밍 교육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면서 효과적인 학습 환경 구축이 필수 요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학교 현장을 살펴보면 체계적인 코딩 교육을 운영하기 위한 인프라와 교육 도구가 정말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많은 학교에서 컴퓨터 실습실과 소프트웨어가 충분하지 않으며 교사들 역시 학생 개개인의 학습 수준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로 인해 학생들은 프로그래밍을 충분히 실습하고 경험할 기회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며 교사들 역시 효과적인 지도 방안을 찾는 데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다. 더불어 현재 국내외로는 코드 점 오알지, 스크래치, 코디오 등 다양한 코딩 교육 플랫폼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중고등학교의 정보교육과정을 충실히 반영하면서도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고 교사들이 효율적으로 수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플랫폼은 아직 부족한 실정입니다. 기존의 플랫폼들은 해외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설계된 경우가 많아 국내 교과 과정과 완벽하게 연계하기 어렵고 교사들이 체계적으로 수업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관리 기능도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고려해서 저희는 한국의 정보 교육과정에 최적화된 학습 환경을 구축하고 학생과 교사 모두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저희 프로젝트는 한국 중고등학교 정보교육과정에 최적화된 프로그래밍 학습 환경 제공, 교사용 학습 관리 도구 제공, 맞춤형 학습 및 피드백 시스템, 기능적 차별화 및 사용성 평가 및 개선을 통해 지속적으로 학습 환경을 발전시켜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를 바탕으로 학생들에게는 자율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교사들에게는 효과적인 교육 운영을 지원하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핵심 목표입니다.
다음은 문제점 분석을 위한 인터뷰 준비 과정입니다. 저희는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 교육 현장에서 직접 가르치고 있는 교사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정보교과가 필수 교과로 지정된 중학교에서 근무하는 정보교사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번 인터뷰의 핵심 목표는 중학교 정보교사가 겪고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파악하고 저희가 개발할 플랫폼이 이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개선 방안을 모색하는 것입니다. 인터뷰 방식은 온라인 인터뷰 또는 오월 교생 실습 기간 동안의 대면 인터뷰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질문 설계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단순한 사실 확인이 아니라 그 이유를 탐색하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둘째, 특정한 정답을 듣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발견하는 과정에 초점을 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사의 경험을 세밀하게 질문하여 문제의 본질을 깊이 있게 탐색할 것입니다. 인터뷰 질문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현재 정보 수업에서 프로그래밍 실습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질문하여 정보교과 실습 방식의 현황을 파악할 예정입니다. 또한 실습 중 학생들이 주로 겪는 어려움은 무엇인지, 교사 입장에서 이상적인 프로그래밍 학습 플랫폼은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 질문함으로써 학생과 교사의 니즈를 구체적으로 파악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기존 학습 플랫폼을 사용할 때의 불편한 점과 학생들이 프로그래밍을 배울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에 대한 질문도 포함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교사가 현재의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에 대한 칠 번 질문과 플랫폼의 개선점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듣기 위한 팔 번 질문을 통해 프로젝트 개발 방향을 보다 명확히 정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문제점 및 파악 방법입니다. 저희가 정의한 첫 번째 문제점은 교사의 학습 관리 부담입니다. 이해 당사자인 교사는 학생의 개별 학습 수준을 파악하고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 저희는 인터뷰와 설문조사를 통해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하고자 합니다. 또한 이론을 넘은 실제적인 교육을 위해 실습을 활성화하고 싶더라도 실습 관리가 어려울 것이라는 예상 문제점의 구체화를 위해서 교사의 인터뷰와 문헌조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학생에게도 정보교과 실습에 대한 문제점이 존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선 학생은 프로그래밍 실습 중 오류가 발생 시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기 어렵다는 문제점과 자신의 학습 속도가 평균보다 느리거나 빠름에도 불구하고 모든 학생들과 동일한 학습 방식으로 수업을 듣고 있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따라서 학생 인터뷰와 설문조사를 통해 이러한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정보교육 플랫폼들과 한국 교육과정의 연계성이 부족한 가장 큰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서 문헌조사와 교사, 학생 대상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as is 현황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스템을 정리해보면 먼저 한국 교육과정과 완전히 연계되지 않은 온라인 학습 플랫폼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래밍 학습 플랫폼의 인터페이스가 복잡하여 교사와 학생 모두 사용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더 나아가서 학생 개별 학습을 지원하는 기능이 부족해 맞춤형 학습 제공이 어려운 점도 큰 문제입니다. 자동 채점과 실시간 피드백 기능이 미흡하여 학습 효과가 낮다는 점도 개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사가 학생들의 학습 진행 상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어려운 문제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개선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스템의 상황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학교에서 일반적인 텍스트 기반 온라인 코딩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지만 학습자의 수준과 학습 목표, 그리고 한국의 교육과정을 반영한 맞춤형 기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또한 과제 제출 및 채점 시스템이 단순하여 학생들의 코드 품질을 분석하거나 피드백을 제공하는 기능이 제한적입니다. 이로 인해 교사는 학생별 학습 현황을 한눈에 파악하기 어려워 개별 피드백을 제공하고 자신의 수업을 개선하는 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개선 방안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문제점을 보다 구체적으로 파악함으로써 프로젝트의 방향성과 개발에 중점을 두어야 할 기능 등을 명확히 정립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보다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필요한 기능을 집중적으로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